아 이거 만든 새끼 누구야? 아 이 새끼는 좀 잡아야겠다. 잠깐만요.
안녕, 유튜브 구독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뽀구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아 여러분들이 딱히 막 해달라고 하진 않았지만 이제 약간 쿨이 돈 것 같은 웃음 참기 챌린지를, 아 그냥 하는 웃음 참기는 아니고요. 아 요즘에 또 시대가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AI로 어, 좀 떠들썩 떠들썩한데 AI로 만들어진 영상 웃음 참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진행하기에 앞서
서울역으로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오케이, 서울역.
저 서울역 봤어요, 손님.
오케이, 더블.
이런 류의 AI 영상 참여해주시면 되고요. 뭐 당연히 웃음 참기니까 당연히 제가 이를 보이면 웃거나 뭐 빵 터져 이렇게 웃으면은 인정되는 겁니다. 이를 보이면 웃음 모든 영상들에 한해서 투표로 진행해서 제일 많이 득점을 받으신 분이 일 등을 가져가시는 구조고요. 여러분들 이번 컨텐츠 더 재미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함께 웃음을 같이 참으면서 보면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참여자들 지금 숨만 쌓이고 있거든? 아, 나 벌써 웃긴데 진짜 어떡하지? 이 웃참 컨텐츠의 진짜 문제가 뭐냐면 원래 그냥 보면 안 웃겨. 근데 이렇게 참아야 된다 생각하면 <laughs> 벌써 웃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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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러분 시작할게요. 아, 난 이때가 제일 싫어. 아, 다 웃고 가, 웃고 가자. 아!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웃긴데? 아, 죽겠네 이거. 어, 어, 어. 시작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laughs> 아, 죄송해요 여러분. 진짜. 아, 진짜 슬픈 생각할게. 아,
서울 한복판에 행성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곳은 아비규환입니다. 시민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거 코인 완전 풀매수 타이밍이거든요. 아, 개떡삼각인데 와이파이가 끊겨서 미치겠어요. 기자님 핫스팟 돼요?
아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엠비티아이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F랑 T가 화합하면 효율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요? 화장실이 다 부서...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 모든 게 무너져도 스커트는 절대 배신 안 합니다. 근손실만 안 나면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조명 좀 좋은데.
이딴 영상은 어디서 찾아오신 거예요?
돈은 이렇게 버는... 이럴 때일수록 명상해야 합니다.
이런, 죄송한데
홍수가 물러간 이곳엔 차량 대부분이 파손되었지만 이 차만은 온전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아침에 고추 따고 점심엔 돼지밥 준다. 내가 고릴라지 일용직 로봇이냐. 사람도 이렇게 안 굴린다 진짜.
아, 사람이 아니었네요.
할아버지께서는 요즘 빠져있는 최애 노래가 뭔가요? 트로트 좋아하시나요?
나는 식케이랑 릴모시핏의 러브.
오, 아, 이거 진짜 위험했습니다.
아니 근데 강아지는 캐리어 타고 가고 고양이도 가는데 나는 뭐요? 숲으로 걸어가라는 거예요? 나는 뭐요? 숲으로 걸어가라는 거예요?
씨. 아니, 존나 웃기네. 아니, 다 웃긴데 야, 앞전에 사람들이 너무 스택을 쌓아놔가지고
진짜 너무 더워. 아, 사람 무림도 없다. 한국 원래 이렇게 더웠나? 어? 베트남이 낫겠다. 기자 양반 안 물 테니까 그냥 가쇼. 어휴, 더워.
좀비가 놔줄 정도로 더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그 뭐냐 워터밤? 권은비? 미쳤어! 걔 때문에 잠을 못 잤겠어. 근데 마누라 몰래 보느라고 힘들어 죽겠어. 대박이야 대박.
아, 고릴라 보내지 마세요. 아니, 난 고릴라를 난 평소에 웃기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요즘 바나나 값도 오르고 그 뭐냐 러브버그 그 새끼들 때문에 아주 귀찮아 죽겠어. 걸어다니면 콧구녕 귓구녕에 들어가고 난리도 아니야. 싹 다 화염방사기로 지져버려야 돼.
틀린 말 아니요. 그런 채팅 위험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아니, 이건 채팅이 아니, 성명
예수님은 옷이 너무 작을 때 뭐라고 하세요?
십자가.
<laughs> 예수님이 나오는 건 반칙이지, 씨. 야, 아무리 에이아이여도 아니 예수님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물티슈 좀 가져다 달라고!
아, 나 하수다 진짜. 이런 거에 내가 위험하다고?
오빠는 내가 쿨톰인 것 같아? 웜톤인 것 같아?
일톤.
어, 위험했다. 아, 어, 피식 이거 위험했다.
아니 아니야 안 간 게 아니야 실수로 못 봤어.
아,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죄송하지만. <clears throat>
내가 제일 대머리.
아니, 제가 대머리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진짜 어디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대머리 고릴라 영상만 보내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안 돼. 야, 너는, 아니, 저거 영상 제작자님은 고소 안 당하신 걸 진짜 축복으로 여기세요, 진짜.
김대리, 다 퇴근하고 우리만 남았는데 아직 일 남았어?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것도 부탁해. 대리님, 어느 쪽으로 가세요?
이야기를 해주셔야 가죠. 대리기사 불러놓고 뭐 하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Calm down, calm down. 아, 지금 약간 스택이 올라왔거든요? 아니, 진짜 요즘 AI가 지금 미친 것 같아.
같이 맛있어지는 주문해볼까요?
오이시크나래 오이시크나래 뭐해? 뭐해? 콩.
헬메이드는
우리 커피 한 잔 할까? 그럼 네가 좀 타와 임마.
김대리, 내가 집에서나 개돼지 취급이지 회사에선 네 상사야.
아니 왜 여기서 세요? 무슨 라면 좋아해요? 나와 함께라면?
맛있겠다. <laughs> 당장 먹으러 가요.
커피 한 잔 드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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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참을 생각을 안 했어.
지금 노래 무슨 노래인지 맞추면 제 번호 드릴게요.
네. 어, 처음 듣는 노래예요.
아, 너무하네.
이건 이쁜 손님들에게만 드리는 서비스예요.
정말요?
네. 수고하세요.
어, 이거 좀 위험했다.
인공지능아, 리설주가 누군지 알아?
새로 나온 술인가요?
아니, 김정은 와이프가 리설주야.
아, 사람이군요.
리설주.
이렇게 생겼나요?
아니, 그건 그냥 김정은이 여자 옷 입은 거잖아.
할머니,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김만복이야.
이름이 왜 그래요? 어제 남편이 술 한 번만 더 마시면 개라고 했거든.
돼지국밥 정말 맛있어요. 비결이 뭐예요?
이놈아, 밥 처먹으러 왔으면 그냥 처먹어라. 바빠 죽겠는데 말 시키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신고할게요.
아니, 할머니 욕까지 참았는데. 아니, 네, 알겠습니다. 신고할게요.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이 일본 여행을 너무 자주 가고 일본 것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할아버지 입은 옷 유니클로 아니에요.
소 데스까?
언니 혼자 왔어. 몇 살이야? 연계네.
아, 이거 만든 새끼 누구야? 아, 이 새끼는 좀 잡아야겠다. 잠깐만요. 아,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아, 너무 충격적이야. 아, 이 새끼 오늘 컨텐츠 참여하려고 이거 만들었는데, 아, 만들어서 참여하는 게 어딨어요. 너 씨발 새끼야. 너는 너 내가 고소한다? 아니, 뭘 만드는 거야? 아이, 미친 새끼 아니야. 아, 근육 빵빵은 내가 빵 터졌는데 이거는 아, 브라자를! 여기까지 참여하신 분들 영상을 모두 봤고요. 아, 나 진짜 최대한 참았거든? 아, 그래서 몇 개 안 웃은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AI가 개그 쪽까지 가져가면 뭔가 위협감을 좀 느끼네요. 투표 결과는! 와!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뽀구미 뱃살 근육 일 등 했고요. 뽀구미 뱃살 비키니 버전 이 등 했습니다. 근데 이 일 등, 이 등이 같은 분이에요. 와! 일단 뭐 자기 참여했는데 아쉽게 안 되신 분들 너무 안타깝지만 요런 컨텐츠 다음에 또 가져올 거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와 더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올 테니까 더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